질병 후유장해가 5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보장의 기간이 종신입니다. 비갱신형인데 보험료가 10,000원밖에 안 해요. 질병 후유장해가 5천만 원을 이렇게 저렴하게, 이렇게 한도 크게, 저는 정말 레전드라고 생각해요. 보장기간도 종신이고 경과별 환급률도 높습니다. 여기 보면은 질병수술 체증형 5년 후에는 보장이 100만 원이 아니라 200만 원 됩니다. 근데 이 회사는 질병분류 코드 세 자리가 다르면 다른 질병으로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D코드로도 200만 원, K코드로도 200만 원, 용종 나오시면은 400만 원. 근데 1호종 수술비를 같이 구성하게 되시면 용종 나오시게 되면은 500만 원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전무후무한, 다시는 이런 플랜이 나오기 힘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손해율이 무려 보험회사가 무조건 2000% 나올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저희가 3, 4년 전에 농협손해보험에서 수술비를 크게 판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 지금 3년 넘게 수술비를 못 팔아요. 그 회사가 너무 손해율이 급증해서. 근데 이거는 진짜 보장이 너무 커가지고, 근데 이 손해율이 질병분류 코드가 다르면은 각각 주는 수술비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약관에 보면은 수술비에 대한 어떤 면책 조건이 타사보다 상당히 유리한 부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보장 기간을 종신으로 가져갑니다. 보험료는 낮췄죠. 1540에 대한 보험료 변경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이 보험료는 6월달까지라는 거, 7월부터는 인상이 30% 이상이 확정됐습니다. 보험료가 체증형인데도 불구하고 15,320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1호종 수술비 종별 각각 지급합니다. 그리고 딱 2주간 한도 상향하는 1540 질병수술비 흥국생명입니다. 7만원 이상 설계를 하게 되면 초과분의 50%를 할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좋은 담보가 뭐냐? 뇌혈관 질환 진단비 한도 크고 보험료 저렴하고요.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 한도 크고 보험료 저렴한데 특히 여자분들 허혈성 저렴합니다. 손해보험보다 훨씬 많이 저렴한 부분을 보시면 놀라시게 될 거고요. 부정맥 2천만 원 들어가는 회사입니다. 비갱신형이죠. 그 다음에 질병후유장애 5천만 원 들어가는데 보장기간 종신이죠. 그 다음에 오늘 대망의 정말 여러분 강력 추천하는 질병수술비 100만 원 5년 후 2배 체증, 질병분류 코드 세 자리가 다르면 각각 지급하는 수술비 D코드, N코드, K코드 한 번의 수술로 절제를 두 번을 하거나 세 번을 한다면 각각 각각 나가는 유일한 플랜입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보험료도 7만원 초과분은 최대 7,000원 할인받을 수 있는 점 말씀드리면서, 자, 이 내용은 어디서 만날 수가 있냐? 정닥터닷컴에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네이버에다가 정닥터닷컴을 검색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카톡으로 간단하게 회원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실시간 소식지나 실시간 설계를 보실 수가 있고, 중요한 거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복사가 있어요. 수술비나 뭐 이런 걸 보셨어요, 플랜을. 그러면 이거를 공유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클립보드 복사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많은 고객님들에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시스템을 가지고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막 설계사가 됐다 하더라도, 그리고 보험회사별로 한번 좀 해보세요. 자, 만약에 들어가서 전체에다가 보험회사별로 내가 찾고자 하는 정보와 설계를, 소식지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저희가 시스템을 갖춰서 여러분들에게 신속한 정보를 드린다.